특이한 술 버릇을 갖고 있는 연예인 티오피 칠. 특이한 술 버릇을 가진 연예인들의 흥미로운 이야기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소이현입니다. 그녀는 술을 마시면 사람들을 깨무는 버릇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로 인해 다음날 멍이 든 친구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윤계상은 술에 취하면 허풍을 떨며 없는 이백억짜리 빌딩 이야기를 꺼내는 과도한 리액션을 선보입니다. 김미선은 목소리가 커지며 노래를 부르고 의기투합하는 활발한 술버릇으로 토마토라는 별명을 얻었죠. 이덕화는 술에 취하면 가발을 바로 벗어 주변 사람들을 웃게 만든다고 합니다. 우티오는 술만 마시면 극심한 스킨십, 특히 멤버들과의 뽀뽀로 화제가 되었어요. 줄리 행강은 속옷만 입은 채 강남 주택가를 배회하다 경찰에 연행된 적이 있는데 이는 단순한 술버릇으로 밝혀졌습니다. 마지막으로 홍진영은 술을 마시면 밖에서 전력 질주를 하며 신선한 공기를 마시는 독특한 버릇이 있다고 하네요. 모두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